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해서 뭐 지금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어, 올해 삼월 일일이 어, 무역 협상 마지막 시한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그 전에 지금 이제 미국하고 북한하고 만나기로 했죠. 협상. 이월 이십칠일, 이십팔일. 거의 뭐 미중 마감, 휴전 마감 시한 비슷한 날짜인데, 일단 북한하고 일단 트럼프가 만나기로 합니다. 장소는 베트남인 거는 맞는데, 어, 미정이죠. 아직 뭐 다낭으로 할지, 하노이로 할지, 하노이로 할지. 그건 아직까지 자기들 서로 뭐 장소 가지고는 조금 합의가 잘 안 된 것 같아요. 미국은 다낭이 좋고 독립적으로 이제 여기만 집중할 수 있으니까, 북한은 하노이가 좋다고 그러죠. 저쪽에 베트남 그 하여튼 같이 이제 할 수 있는 다른 것 서로 각자 이제 이익을 노리는 거죠. 근데 이제 그러던 와중에 이제 시진핑이 어 우리도 하자고 미국한테 제안을 합니다. 뭐 미국은 처음에는 뭐 그렇게 거부하거나 그런 건 없었는데, 뭐 시진핑이 이왕 뭐 이십칠일, 이십팔일 베트남에서 하면은 미국하고 중국 무역 협상도 이십칠일, 이십팔일 베트남에서 합시다, 이렇게 제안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서 이제 언론에서도 이제 약간씩 궁금해했죠. 뭐 미중 협상 아니면 더 나아가지고 세 명이 같이 하는 북한, 미국, 중국 이렇게 같이 협상을 하는지, 아니면 또 우리나라에서는 남한까지 같이 해서 남북 미중 회담이 혹시나 일어나지 않을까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, 트럼프가 말하죠. 안 한다. 이제 안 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트럼프는 삼월 일일 휴전 그 전까지 바로 뭐 미국, 중국 문제를 끝낼 생각이라기보다는 북한에 집중하겠다, 뭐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그런 말을 하면서 미국이 엄청 빠졌고 우리나라 아시아 증시도 같이 빠지고 있네요. 이상입니다.